한 가지 또 이제 꿀팁을 주고 싶은 게 뭐냐면 우리들이 말을요. 성경 말씀에 우리가 말을 할 때 무릇 더러운 말은 입 밖에 또 내지 말고 에베소서 4장 29절 말씀이죠. 그 다음에 무슨 말이냐면 듣는 자에게 소용이 되는 대로. 근데 영어로 보면 표현이 듣는 자가 세움을 입을 수 있도록 말을 하라 그랬거든요. 근데 우리가 말을 할 때 듣는 자가 누군가를 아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게 뭐냐면, 자, 예를 든다 한다면 학교에 갔다가 애가 집에 왔어요. 혼이 났어, 학교에서. 엄마 학교에서 혼나가지고 복도에 서가지고 벌 쓰고. 그러면 보통 엄마들이 어떻게 말하냐면, 야, 네가 뭐를 잘못했으니까 그렇지. 선생님이 괜히 그러겠니? 자, 듣는 자는 선생님이 아니에요. 듣는 자는 내 아들이. 그럼 듣는 자를 build up 하려면 어떻게 되면, 아유, 너 얼마나 힘들었겠니? 너무너무 창피했겠다, 야. 어떻게 선생님이 어떻게 너를 이렇게 모멸감 그런 걸 하게 하셨을까? 그러면 안 되지. 아이에게 듣는 건 좋은 거야. 하지만 선생님을 만나면 달라져요. 선생님이 듣는 사람이니까 우리 애가 뭘 잘못했어? 이러면 안 되죠. 선생님이니까 선생님은 선생님, 집에서 사는 바가지 밖에서 안 새겠어요. 얼마나 힘드시겠어요. 우리 집에도 힘든데 선생님 정말 죄송합니다. 이렇게 말하는 게 좋습니다. 이것이 바로 듣는 자에게 소용이 되는 대로 말 소통하는 건데, 한 가지 또 이제 시어머니 우리 관계. 한국은 보니까 명절 때 다 시댁에 다녀오더라고. 친정도 다녀오고. 그러면 보통 시댁 갔다 오는 길에 남편하고 이야기하거든요. 근데 남편이 여보, 당신 어머니는 도대체 그러면서 막 이제 화를 내면 남편이 뭐라 하냐면, 아유, 어머니가 삶을 얼마나 살겠다 그래. 좀 참아. 그러면 듣는 사람은 시어머니가 아니에요. 듣는 사람은 내 아내잖아 지금. 그럼 이렇게 말씀하셔야죠. 아유 여보, 우리 어머니 정말로 성격 한 가닥 하셔. 당신이니까 참고 사는 거야. 정말 대단해. 나 고맙게 생각해. 이렇게 말씀을 하셔야죠. 그래서 우리가 소통할 때는 항상 내가 누구랑 이야기를 하는가, 듣는 자가 누군가를 생각하면서 소통을 하게 되면 훨씬 더 관계가 좋아진다는 거죠. 애들하고도 마찬가지입니다. 더 전문적으로 나가면 이제 I communication, you communication, 이제 I message, 그다음에 you message 있는데, 야, 너 지금 어디 있어? 빨리 들어와. 이거는 you message입니다. 테레비 보고 있을 때, 야, 너 테레비 꺼. You 꺼 테레비 되겠죠. 이게 you 메시지는 보통 사람들한테 방어하는 기질을 올려주고요. I 메시지는 나는 너가 지금 테레비를 끄고 공부를 하면 참 좋겠구나. 이렇게 이게 I 메시지. 남편한테도 여보 빨리 들어오세요 오늘. You 빨리 들어와 이거잖아요. 여보, 내가 오늘 자기가 좋아하는 동태국을 끓여놓고 자기를 기다릴 테니까 자기 빨리 들어오면 나는 좋겠어. 이렇게 말하면 훨씬 관계가 더 부드러워진다는 거죠.